나는 준비되었어 이젠 루트골레인을 향해 동방으로 떠날 수 있어 우린 동방으로 향했죠 산을 넘어 부서진 땅의 광활한 사막으로요 며칠이 지나자 동행자는 자기 얘기를 해주더군요 한때는 위대한 전사였지만 이제는 어둡고 비밀스러운 짐이 자신을 짓누르고 있다구요 우리는 메마른 황무지를 끝없이 지났습니다 얼마나 오래였는지는 모르겠군요. 그저 항상 지평선 너머로 어두운 구름이 우리를 뒤따르는 느낌이었죠. 마침내 여정이 끝났고 우린 마지막 능선을 올랐죠. 그 아래에 목적지가 보였습니다. 빛나는 보석, 루트골레인과 그 너머의 바다 말이죠. 마지막 밤, 우린 야영했습니다. 다스한 사막 바람이나 바다 소리 때문인지 전몇주 만에 처음으로 잠들었죠. 다시 꿈이 찾아왔지만 분명 제 꿈은 아니었죠. 제가 본 환영은 위대한 자, 마법사 탈라샤였습니다. 당신이 있적죠 티리엘. 그 꿈에서 훈련 당신을 봤습니다. 그와 동료들은 세계에서 풀려났던 파괴 군주 바를궁제에 몰아넣습니다 그리고는 그 악마를 성스러운 돌 안에 봉인하려 했지요 하지만 계획이 실패하자 탈라시아가 자신 안에 악마를 가둬 봉인을 완성하겠다며 나섰지요 그는 동료들에게 자신을 무덤 안에 속박한 뒤, 모래 아래 묻을 것을 지시했고, 그곳에서 영업의 시간 동안 악마와 싸우게 되었죠. 내가 뭘 찾는지 알겠지, 마리우스. 그건 내 형제다. 지금 자더라. 동이 트면 출발할 테니… 다음 아침, 우린 언덕을 넘어 루트골레인으로 향했죠 그땐 몰랐습니다 그곳에 어떤 공포가 기다리고 있는지… 환영하오 반갑소, 고귀한 여행자여. 난 루트골레인의 영주 제르힌이라오. 아름다운 항구도시에 온 것을 환영하오. 교육단이 다시 서부 통도를 드나들 수 있다니 기쁘구려. 얼마 전부터 우린 정체를 알수 없는 악마들로부터 공격받고 있어 이상한 일이오. 모든 건 어둠의 방랑자가 탈라샤의 무덤을 찾아 이곳을 지나가며 시작되었소. 바알의 감시자인 탈라샤가 정확히 어디 묻혀있는지는 모르지만 사막 깊숙한 곳 어딘가라는 건확실하오 주민들 사이에는 무덤에서 일어난 망자와 달밤에 모래 언덕에 숨어있는 끔찍한 괴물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어 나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직접 목격했소 그래서 난 안전해지기 전까지 항구를 폐쇄하고 상선을 정박시킬 것을 명했지 선술집 주인 나트마가 그대에게 중요한 일을 맡길 것이오. 도시 반대쪽에서 한번 만나보시오. 나는 풍전으로 돌아가겠소. 미안하지만 풍전으로 그대를 초대할 순 없어. 지금은 어수선한 상황이니.